액세서리랑 게 뭐지?
아니, 지금 오늘 당신 패션이, 어?
<laughs> 또 빼.
뭐, 무슨 빨치산도 아니고 무슨, 뭐 휴가 나왔나?
어?
군대에서 휴가 나왔나? 깔깔이를 걸치고 있노?
예.
빨치산도 아니고, 씨.
이거 따뜻한데. 3년 입은데도, 아니다, 3년 더 입었나? 괜찮지?
괜찮다. 너무 좋다.
싱싱하지, 아직까지?
싱싱하다. 펄떡펄떡한다. 야. 날라가겠다. 화르다, 화르.
하기도 하는데. 일로 와보세요.
하긴 하는데,
하긴 하는데.
왜 때리려고? <laughs> 연장들고 지금 때리려고 이리 와봐라, 나.
한국도로공사 콜센터입니다. 교통사고 작물 제보 및 긴급 견인 1번, 통행료 미납 및 하이패스 문의 2번. 지금은 미납 고지서 관련 문의로 통화량이 많아 상담사 연결이 어렵습니다.
행복한 길 한국도로공사 권현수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고객님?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다른 게 아니고, 뭐, 건의사항이 있어서 전화를 드렸는데요.
네.
뭐, 다른 게 아니고, 저기 고속도로 휴게소에
네.
그 화물차 라운지 있잖아요.
화물차 라운지요.
예, 예.
네.
거기 남자들 샤워장은 있는데 여성분들 샤워장이 없더라고요.
남자 샤워장이요.
예, 남자 샤워장은 많은데 여성분들은 샤워장이 많이 없더라고요.
네.
구비된 데가.
네.
그래서 그 샤워장을 좀 확충을 좀 해 달라고 건의를 드리고 싶어서 전화드렸습니다.
아, 여자분들 이용하실 수 있는 샤워장이 좀 생겼으면 좋겠다는 말씀이신가요?
예, 예. 예, 제 집사람이 운전을 하는데 그 좀 불편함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서 혹시 뭐 주 계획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따로 어떻게 뭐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는지 뭐 그런 것도 좀 궁금하고요.
네. 고객님 건의사항으로 전달만 해드리면 되나요? 어차피 특정 휴게소는 아니고 전국에 있는 휴게소에 화물차 라운지에 그 남자 샤워장은 많이 있지만 여자 샤워장이 없어서 예, 추가로 좀 생겼으면 좋겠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건의사항으로 전달하겠습니다, 고객님.
혹시 이게 어떤 방식으로 처리가 되죠? 제가 건의를 올리면.
아, 저희가 이렇게 건의사항이 들어오면요.
예.
그 상담 분류라는 걸 체크를 할 때 건의사항을 체크해서 예, 상담 이력을 저장을 하면 담당자분께 이 내용이 전달이 됩니다.
예. 아, 그 제가 좀 지속적으로 이렇게 건의를 하고 싶은데,
네?
지속적으로 이렇게 건의를 좀 하고 싶은데요.
네.
그 상담하시는 분들한테 좀 피해가 안 되게 하려면은 대충 어느 정도 텀을 주고 전화를 하면 될까요? 건의를 하면 될까요?
아, 그건 고객님께서 맘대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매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예, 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건의사항으로 전달하겠습니다, 고객님.
예, 예, 수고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은 없으십니까?
아, 오늘은 없습니다.
네, 안전운전하세요. 상담사 권현수였습니다.
예, 날마다 좋은 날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예.
중부 내륙 고속도로 선산휴게소 1km 전 지점입니다. 시간이 11시가 거의 다가오네요. 선산휴게소에서 점심 먹고 가려고 달자씨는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같이 가서 밥 먹고 또 천천히 올라가겠습니다. 오늘은 아산 갑니다. 요즘 일이 조금 떨어졌는지 근거리를 많이 다녔거든요. 뭐 경주, 울산, 울주 이쪽으로만 다녔는데 오랜만에 아산 가는 짐이 나와서 즐거운 마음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기 빨간색 예쁜 벤츠가 보이죠? 여기다 차를 대고 차를 오늘은 좀 안 좋게 되셨네.
왜? 그거 한 개 주나? 악세사리 한 개 붙여주나? 악세사리 한 개 붙여.
아니 지금 오늘 당신 패션이
<laughs> 아, 또 빼.
뭐 무슨 빨치산도 아니고 무슨 그 깔깔이 깔깔이
어? 왜? 됐나? 됐나?
뭐 휴가 나왔나?
어?
군대에서 휴가 나왔나? 깔깔이를 걸치고 있노?
왜?
빨치산도 아니고 씨.
이거 따뜻한데. 이거 오래 버릴라 가다가,
아니 갈거 어쩌고 뭐
이거 차가면 가려고.
판단을 좀. 예, 이곳은 선산 휴게소입니다. 선산.
이거 저번에 앞전에 내가 버릴라 가다가 괜찮은 3년 입은데도, 아니다, 3년 더 입었나? 괜찮지?
괜찮다. 너무 좋다.
싱싱하지, 아직까지?
싱싱하다. 펄떡펄떡한다. 야, 날라가겠다. 화르다, 화르.
아니,
빨치산이가. <laughs> 남부군 출신이가.
아니다. 한 5년 넘었는데도 깨끗하대.
예, 이곳은 선산입니다.
그래서 버릴라 가다가
선산이고 가을이 무르익어갑니다.
놔뒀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니, 내가 그리 가, 야, 페북가 막. 딱 옆에 시안타를 맞춰가야지. 이놈의 새끼 막.
어?
왜?
좀, 아니, 좀 아가, 아, 이거 시들시들한 것 같노.
아, 내가?
어. 좀 처참해 보이네.
아,
많이 피곤하신가 봐.
별로 안 피곤하다. 뭐 일을 해야 피곤하지.
좀 많이 피곤해 보이네.
아니, 일을 해야 피곤하지. 일도 안 하고 놀았는데 뭐가 피곤해.
아직은, <laughs> 아직 왜 근데 분명 아직도 낫나?
아침에 그래 머리 깎고 나왔다 그래, 이 새끼야. <laughs> 머리가. 와, 임마 너무하네. 일단 당신 그거 하고 가라. 메뉴 정하고 가라.
예? 당신 얼큰이 국밥. 나는 사고 순대국밥.
고속도로 그게 몇 번 전화했거든.
민원 냈다고? 민원 냈어?
전화 몇 통 했거든.
몇 번이나 했어?
몇 통 했는데.
착실하네.
그 안내 전화 받으시는 분들은 그 뭐, 결정권이 없잖아.
응, 그렇지.
그래서 그 위에다가 요렇게 그 파트별로 이래가지고 위에다가 그 올린다네.
응.
그래서 보는 사람들 전화 한 번씩만 대주면은, 야, 일 해가지고 어디 하나라도 생기면은, 맞지?
음. <laughs> 대박이다.
완전 대박이다.
<laughs> 정말 생길까?
하나라도 생기면은 진짜 대박인데.
응, 그럼 대박인데. 어디 생길지 모르지만 그럼 대박인데.
그래. 요즘에 운전하시는 분들 많잖아.
많더라.
그래서 같은 요금 내고, 그지? 이제
내가 이야기 말한다, 항상 말한다, 이거. 같은 내 요금 내고 같은 편의를 누려야지.
그래.
<laughs>
그렇지, 그래. 같은 요금을 내면 같은 편의를 누리는 게 맞지.
그래. 같은 요금 내고 같은 편의를 누려야지. 아,
국밥은 그냥 퍼주는 거 아이가?
데워야지.
아, 대파야 되나? 데워야지.
아.
서울서 왔나?
<laughs> 내가 좀 천천히 말했다.
내 거다. 있었어. 내가 갔다 올게. 앉아있어라.
아니다, 두 개 못 들고 온다. <laughs> 수분 보충한다.
왜?
<laughs>
한 번 더 해라. 수분 보충. 아따, 참. 근데 가격 대비 그 집은 비주얼이 낫네. 이 집은.
왜 그지 왜 부족 왜 괜찮은데? 맛있다.
전화기 대답하지 말고 밥 먹어라, 임마.
잘 먹었습니다.
네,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네, 맛있습니다.
갑시다.
확실히 국밥 맛있습니다.
그거 한번 보고 가자. 저기 지도 있대. 지도 한번 보고 가자. 여기 지도 있잖아.
응?
지도 있잖아. 어디로 가는지 한번 꺼봐봐. 어디서 어디로 가는지.
아유, 처음부터 부산 있지, 부산역 있고,
처음부터. 부산에서. 이봐, 부산 어딘지를 모르잖아. 어디로 가는데.
복잡해서, 아유, 복잡하라.
여기네.
어딨노?
여기네, 여기, 여기. 여기서부터네. 우리 터미널 여기네, 여기서.
성대,
여기서.
그게 그 길이가.
여기서 이제 직진하면은 대구 쪽 가는 길에 일로 올라오잖아.
상주, 아포, 지금 그 있나?
그지? 올라와서 여기 있잖아, 지금. 여기 있잖아, 지금.
좀 더 가서,
여기서 어디까지 올라가노? 여기서 또 갈아타잖아.
저 낙동 분기점에서 보은 상주 쪽으로, 옆쪽으로, 옆으로 가고, 청주,
갈아타잖아. 맞지? 맞지? 여기 어디까지 가노, 이거 여기까지 가잖아.
천안,
맞나?
옆쪽이네.
그래.
나는 처음에 서울이 요 붙어 있는 줄 알았다.
여기 이렇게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자, 정리를 하자면은, 여기부터 출발해서 여기 갈아타고, 낙동에서 갈아타잖아, 그지? 청주 방향으로. 어디까지? 문의 청남대에서 경부를 타자, 그지? 여기 이제 경부고속도로잖아, 이게. 맞지? 여기서 목천 지나서 여기서 빠지잖아. 여기서 아산으로 가잖아.
염치. 염치, 염치.
이거, 안 다닌 사람들은 모른다.
제 지도하기 자 집에서 한번 보자.
아, 오빠야 가르쳐 줄게, 가자.
잔차이. 아, 한 개 사라. 집에서 보게. 아깝나?
와, 씨, 진짜.
<laughs> 왜? 들었나?
<laughs>
<laughs> 기는 빨고 하든가.
아깝다, 이 새끼야.
<laughs> 아, 기박네.
또 뭐 사달라고?
들었나?
그래. 뭐 사줄까, 또? 음료수 하나 사주랴?
어?
음료수 하나 사주랴?
아니? 아침에 커피 많이 먹었다. 밥 먹으니까 빨리빨리 또 가야지.
컨테이너 봤나?
아니, 안 봐, 안 내 깨끗해서 안 봐도 될 건데.
패션이, 와. 오늘은 빨치산 패션이가.
<laughs>
커피요. 다음에 사주세요, 다음에.
차!
감사합니다.
오빠야.
놀래라.
와, 씨. 왜 이리 가까이 됐는데.
아니, 차를 봐라. 어떻게 되는 당신 차 되는 거 봐라.
내가 절로만 되다가 거꾸로 되니까 조금 어색해갖고
바닥 봐라, 바닥. 수정을 해야지. 그래도 차선을 안 티노긴 했는데, 사람이 그게 있어야지. 상도덕이 있어야지. 이 뭐 상도덕 없이 이거 라인을 물고 말이야.
상도동이 없다. 내가 상도동이 좀 없다.
응?
빨리 가자.
예, 방금 구독자분이 커피 사준댔는데 그냥 왔습니다. 이게 뭐 한 잔 얻어먹고 해도 되는데 이 버릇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차를 내가 너무 바짝 붙여 가지고 차 빼기가 좀 힘들 겁니다.
이게 비가 눈이가, 응? 이게 비가 눈이가.
예, 아산에 오니까 비도 아닌 것이 눈도 아닌 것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마 기온이 떨어지면 눈으로 변하겠죠.
오,
아니, 그 통을 넣어라, 그거 손잡이.
이거?
그래.
이거 왜?
꽂아놔야지.
열어주려고?
이야, 사람이 저리 마음씨가 곱다. 열어주려고 이란다. 와, 사람이. 아, 이거 누구를 닮아서 저리 사람이 마음씨가 곱고. 어? 야, 열어주려고. 하, 참. 아,
왜 이랬노?
장가를 잘 갔어, 장가를. 그래, 내가 이야기했잖아.
이 한방 먹었나? 이거 왜 들어간 거 같노?
여기, 아니, 한 번 먹었냐고.
어.
왜 자꾸 사람을 같은 기준으로 생각을 하실까?
아니.
바닥이 엉망이죠, 여기가.
왜 이래?
세척장에서 세척을 했는데, 컨테이너 세척을 했는데, 안에서 막 그걸 물로 씻어내잖아.
예. 예.
그럼 그걸 흘러내리잖아, 폭포수처럼. 그래, 보통은 세척 다 하고 밑으로 씻어주거든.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 우리는 알 수가 없잖아.
응.
그냥 차에 못 내리니까.
엉망이네.
한번 체크해 주이소.
문 닫아주세요.
네, 닫아드릴게. 옥수 심각한 것 같노.
심각한 게 아니고, 잘못 보고 내려가고, 혹시 또 용접하러 가면은 내가 얼마나 미안겠노.
어. 아?
<laughs>
저 왜 저리 또, 예? 또 대도 안 한 또, 입을 놀래노 또.
그래서, 심각한 게 억수 꼼꼼하게 봤다, 이거.
어제 내가 봤다.
한번 들어가 볼래요? 봤어요?
아침에도 봤고.
너무게 볼 때는 더 꼼꼼하게 봐야 돼.
그 사람이 그래. 저리 마음씨가 고와.
그렇지? 말을 못 참아. <laughs>
사람이 저리 마음씨가 고와 그래. 컨테이너 상태가 좀 메롱이다.
깨끗한데, 이 정도면. 나는 컨테이너가 별로 안 좋다 해서. 아니,
안 되면 나는 안 되면 나는 내가 할게.
아니. 하기도 하는데. 일로 와보세요.
하긴 하는데,
하긴 하는데.
왜 때리려고? <laughs> 연장 들고 지금 때리려고 이리 와봐라, 나.
하긴 하는데, 이거는 이래갖고, 이러면 끄다, 이가.
예. 아니, 뭐 자랑하려고 데리고 왔나? 이 사람이 안 되겠네.
<laughs>
이게 또, 이게 나놨다가 또 흘린다, 또. 이리 나놨다가 <laughs> 저리 갖고 장갑 길거리 다 버리고. 예, 이곳은 아산입니다. 방금 주차를 마쳤고요, 요렇게. 놀러 가봅시다. 오늘도 뭐, 큰 이벤트 없이 작업이 순조롭게 되고 있습니다. 아, 무슨, 뭐, 노가다판도 안 해나? 이게 무슨 노가다판도 아니고, 이거. 아니, 무슨 집을, 이게 낫겠다. 어? 타이어에 돌멩이가 끼거든요.
돌멩이, 뒤에 돌멩이가 많이 박혔는데.
어허, 어디야, 어디야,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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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알거든. 아이, 뭐야.
누가 맞구먼 어디 사기치고 있노?
어디서 그랬지? 아, 꺾은 적이 없는데.
질질 깎고 댕기고.
꺾은 역사가 없는데. <laughs> 터미널 이상이지. <laughs>
내가 넘 탓하지 말했지. 어제 터미널 탓을 하고 있는 운전을 갖다가 단디 안 하게 질질 깎고 댕기지. 아이고, 짜노.
터미널 짬뿌라는 이상이지, 안 그렇나?
어디 큰 소리고. 아이고, 아이고. 작은 저. 똑바로 운전하고 댕기라, 임마. 질질 깎고 댕기지 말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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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파리, 털파리.
아이씨.
아, 이거 어떤 분 주신 거랬지? 내가 사준 거 있잖아.
남성주에서 기부받았어.
그래, 어떤 그 구독자님이 주셨지?
어.
이야기하니까 <laughs> 출발하려니까 저 뒤에서 뭐 모래바람 이렇게 하면서 뛰어오시더라고. 이거 전해주고 가시려고. 고맙게.
남성주에서
이 귀한 걸 갖다가 감사합니다.
빼버릴까?
뭘 파, 좀. 초딩도 아니고, 새끼가 막. 타이어에 돌멩이가 끼는데, 예, 저걸로 파내면 돌멩이가 잘 빠집니다.
움직이기 좀 안 춥네.
움직여야지. 빵빵 했죠. 다 실었단 말입니다. 그거 주이소, 그거. 실 주라.
응?
실 줘.
내일 확 닫을게.
아, 당신 닫아야지, 당연히. 상차가 끝났고요. 컨테이너 문 닫으려면은 차를 조금 빼야 됩니다, 앞으로. 문 닫으러 가지요. 문부터 닫으러 가서.
됐습니다.
9돈 900.
어, 좋다.
응.
와, 구토님 좋지. 응. 구통이랍니다, 구통.
네, 감사합니다.
아, 상차 끝났고요. 출발합니다. 부산시내까지 뭐 한 340km 전망합니다. 그리고 이런 데는 작업도 빠르고 작업도 제 시간에 되고 이런 데서 참 좋습니다.